베이비돌 드라마 4편 시작합니다. 벨방. 야, 안나 어디 있어? 안나 화장실 갔다는데? 그래? 야, 라푼젤, 너 왜 팅커벨이랑 같이 손잡고 있냐? 뭐 어때서? 우리 이제 일진그룹 3명이나 만들었거든? 니 나 지금 배신하는 거냐? 그래, 배신했다. 나 너 왕따 시키러 왔다. 어쩔래? 나 왕따 절대 안 당할 거야. 니네들한테 어떻게 왕따를 당하냐? 내가 이 대학교에서 가장 이쁜데? 외모 상관에는 라푼젤이 더 이뻐. 뭐래, 내가 눈이 더 크고 더 예쁜데 얘는 하나도 안 이쁘잖아. 피부 색깔 엄청 까맣고. 야, 그러면 네 피부색이 살색이냐? 똥색이냐? 머리는 똥색이라서 아주 그냥. 그래, 라푼젤은 금색같이런 금발 재주고 주제고, 너 팅커벨은 어? 노란 금발이냐? 둘이 랄랄이야, 랄랄이? 나 이거 자연갈색이야. 우리도 자연이야. 하, 그래, 자연이라 쳐줄게. 근데 니네들 나 배신하기만 해봐라. 내가 가만 안 둬. 나 여기 S그룹 회장 딸이거든? 어쩌라고. 우린 S그룹에 이 디즈니랜드하고 디즈니에 관련되면 다 공짜로 주는 우리 아빠의 딸이거든? 니네 아빠 사장이잖아. 우리 아빠 회장이거든? 우리 아빠 회장보다 더 높아. 어떻게 알아? 회장이 끝이야. 뭐래? 엄청 유명하다고 우리 아빠. 우리 아빠가 디즈니 지어낸 거고 네 머리도 그렇게 해준 거야. 아무튼 나 너네들한테 절대 왕따 안 당할 거니까 각오해. 어떻게 왕따를 당하실까나? 나왔어. 너 왜 이렇게 늦게 왔어? 아, 볼일 좀 보너라. 야, 우리 배신할 건데 벨이 자기 회장 그룹 딸이래. 나는 S그룹에 미국 디즈니에 가면은 다 공짜로 주는 그런 아빠의 딸인데. 진짜 부럽겠다. 맞아, 맞아. 우리한테도 베이비도 하나씩은 줄 거지? 아니, 하나씩은 안 줄어도 1000개, 10,000개, 경개, 해개는 줄 거야. <gasps> 대박. 근데 똑같은 걸로만 주게? 아니, 스몰월드 베이비도라고 바비인형 그런 것도 다 줘야지. <gasps> 대박이다, 대박, 대박, 대박. 횡재했네, 횡재했어. 언제? 오늘! 오늘 미국 가자고? 여기가 미국이잖아. 에이?
우리 비행기 타고 미국 디즈니 기숙사에 온 거잖아. 아, 맞다! 우리 바로 코앞에 디즈니 스토어 있어. 어, 그래? 우리 한번 가볼까? 그래. 디즈니 스토어. 야, 대박 이쁜 거 많다. 근데 진짜로 공짜로 주는 거 맞아? 우리 일부러 계산하려다가 돈 없다고 해서 엄청 혼나는 거 아니야? 뭐래, 우리 아빠가 다 그런 걸 해놨어. 참, 지네들끼리 혼자. 또 저번에도 지가 다 공짜로 준다면서 니 저번에 쫓겨난 거 다 알아. 어? 진짜 라푼젤? 아니야, 제가 거짓말 치는 거야. 그렇겠지? 인형들이 너무 많아서 고를 수가 없어. 일단은 종류대로 하나씩 더 사. 알았어. 그렇게 2시간 뒤. 야, 우리 점심 먹어야 되지 않아? 엄청 많이 골랐어! 이거 다 합하면 한 1조 될 것 같은데. 1조는 똥값이야, 똥값. 여기 아줌마, 왜 그랬어요? 저 회장, 디즈니 스토어 회장 그룹 아들인데 아빠가 이거 공짜로 주신다고 다 예약을 해놓으셨다는데 진짜 공짜인가요? 돈을 내셔야 되지 않습니까? 아무리도. 아, 공짜입니다. 오늘까지요. 네? 뭐 오늘까지예요? 죽을 때까지 그런 건데. 아, 예약하시는 게 작년부터라서 기간이 이번 년까지 오늘까지라서 일단 1시간 뒤에 마감할 거예요. 그러니까 빨리빨리 고르셔야 돼요. 야, 우리 여기 있는 거 다 사자. 여기에 다 있는 거야. 네, 알겠습니다. 오! 집으로 다 보내드릴게요. 제 집이요. 제 집이요. 제 집이요. 라푼젤님 집으로 보낼게요. 네. 작전 성공. 얘들 인형한테 끌려서 내가 혼자 다 가질 거야. 아유, 진짜. 나 누워서 잘래. 나도 잘래. 나 너무 피곤해. 어떻게 2시간 동안 그걸 고르냐? 그니까. 여러분, 5편에서도 기대해주세요. 안녕.